어제 오후 3시 평소 건강했던 72세 박순자 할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가족들은 단순히 더위 때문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6시간 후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왼쪽 팔다리가 완전히 마비된 상태였어요. 교수님, 그냥 더워서 쓰러진 줄 알았는데 이게 뇌졸중이었다니요. 가족들의 절망적인 목소리가 지금도 제 귀에 맴돕니다. 만약 그때 3시간 골든타임 만에 병원에 왔더라면 박순자 할머니는 지금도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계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93세 현역 신경과 의사 김동원입니다. 제가 70년간 의사로 살아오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바로 이런 경우들입니다. 여름 뇌졸중의 위험 신호를 몰라서 소중한 골든타임을 놓치는 환자들 말이죠. 놀랍게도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뇌졸중 상식들이 실제로는 가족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그 위험이 겨울 못지않게 높습니다. 잠깐 영상을 보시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이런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정보 하나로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여름 뇌졸중의 심각성을 깨달은 건 15년 전이었습니다. 대구에 계시는 68세 이철수 할아버지께서 응급실에 실려오신 사건 때문이었죠. 교수님, 아버지가 텃밭에서 일하시다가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시고 한쪽 다리를 절뚝거리세요. 응급실 간호사의 말에 저는 즉시 CT 촬영을 지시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우뇌에 광범위한 혈전이 발견된 것입니다. 할아버지, 언제부터 이런 증상이 시작되셨나요? 오전 10시쯤부터인 것 같은데 더워서 그런 줄 알고 그늘에서 쉬었어요. 그런데 계속 이상하더라고요. 그때가 오후 4시였습니다. 이미 6시간이 지난 상태였죠. 바로 그때 깨달았습니다. 여름철 뇌졸중은 더위 탓으로 오인되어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을요. 실제로 부산 온종합병원의 통계를 보면 2024년 5월부터 7월까지 3개월 동안 뇌졸중으로 입원한 환자가 150명이었습니다. 지난 겨울 같은 기간 79명에 비해 훨씬 많은 수치죠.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무엇일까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데이터에 따르면 여름철 뇌졸중 환자가 겨울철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겨울 12월, 1112월 약 78만 명보다 여름철 7, 10월 약 80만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름 뇌졸중의 함정입니다. 왜 여름에 뇌졸중이 더 위험할까요? 여름철에는 체온 상승으로 인해 체내 혈관이 팽창하고 이로 인해 혈류 속도가 느려지면서 뇌세포의 혈액 공급이 잘 안 됩니다.
특히 무더운 여름철엔 땀을 많이 흘려 탈수 증상이 나타나기 쉬운데 이는 혈액 점도를 증가시키고 혈전 형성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실내 냉방으로 인해 체온이 떨어진 상태에서 갑자기 기온이 높은 바깥으로 나갈 때 급격한 온도 차이로 인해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활성화되고 혈관이 수축함으로써 뇌졸중 위험을 증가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여름 뇌졸중을 어떻게 구별해야 하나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다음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70년간 연구하고 실천한 여름 뇌졸중 조기 발견 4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FAST 체크법 실시하기. FAST는 미국 심장뇌졸중학회에서 제시한 법칙으로 Face, Arm, Speech, Time의 약자입니다. 페이스 얼굴 마이너스 웃어보라고 했을 때 한쪽 입꼬리가 처지나요? Arms 팔 마이너스 두 팔을 10초간 들어올릴 수 있나요? 스피치 언어 마이너스 나비가 날아간다를 정확히 발음할 수 있나요? 타임 시간 마이너스 하나라도 이상하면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두 번째, 여름철 특별 증상 확인하기. 갑작스러운 심한 두통이 더위와 함께 나타나면 매우 위험합니다. 어지럼증과 구토가 동반되면서 의식이 흐려지는 것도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를 일사병이나 열사병으로 오해하는데 뇌졸중의 위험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3분 응급처치법 시행하기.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시원한 곳으로 이동시키세요. 하지만 머리를 너무 차갑게 하면 안 됩니다. 뇌혈관이 급격히 수축될 수 있거든요. 옷을 느슨하게 하고 기도를 확보한 후 119에 신고하면서 병원으로 이송하세요. 네 번째, 골든타임 사수하기. 아직 좀 더 지켜보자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의심스러우면 무조건 병원으로 가세요. 뇌세포는 1분마다 190만 개씩 죽어갑니다. 시간이 곧 생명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적용해 생명을 구한 사례가 있습니다. 지난해 여름 75세 정미숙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오후 2시쯤 시장에서 장을 보는데 갑자기 어지럽고 말이 어눌해졌어요. 처음엔 더워서 그런 줄 알았는데 옆에 있던 상인분이 FAST 체크를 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상인분이 제가 방송에서 말한 FAST 체크법을 기억하고 계셨던 거예요. 체크 결과 얼굴 마비와 언어 장애가 확인되어 즉시 119에 신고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게 증상 시작 후 1시간 30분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아슬아슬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요. 정미숙 할머니는 즉시 혈전용해술을 받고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지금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죠. 반면 골든타임을 놓친 안타까운 사례도 있습니다.
69세 김상호 할아버지는 오전 11시에 증상이 시작되었지만 가족들이 더위 탓으로 생각해 오후 6시에야 병원에 오셨어요. 할아버지가 평소 혈압이 높으셨는데 그날따라 말이 어눌하고 손에 힘이 없어서 이상했어요. 하지만 워낙 더운 날이라 열사병인 줄 알았죠. 7시간이 지난 후에야 병원에 도착한 김상호 할아버지는 안타깝게도 왼쪽 반신마비가 되셨습니다. 지금도 휠체어 생활을 하고 계세요. 그때 조금만 더 빨리 왔더라면 평생 후회가 됩니다. 가족분들의 눈물 어린 목소리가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름철 뇌졸중을 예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 2리터 이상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야 해요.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오히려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거든요. 또한 급격한 온도 변화도 위험합니다. 에어컨이 강하게 나오는 실내에서 갑자기 뜨거운 야외로 나가거나 찬물로 샤워한 직후 더운 곳에 나가는 것은 매우 위험해요. 혈관이 급격히 수축과 확장을 반복하면서 뇌혈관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78세 박영희 할머니는 이런 생활 수칙을 지켜서 건강을 지키고 계신 사례입니다. 5년 전 경미한 뇌경색을 겪은 후 의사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수칙들을 철저히 지키고 있어요. 물병을 항상 들고 다니면서 30분마다 조금씩 마시고 외출할 때는 온도 차이를 줄이려고 노력해요. 그녀는 5년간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급격한 온도 변화를 피하니까 몸이 훨씬 편해졌어요. 여름에도 안심하고 외출할 수 있어서 좋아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입니다. 아무리 예방을 잘해도 뇌졸중은 갑자기 찾아올 수 있거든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위 탓으로 오인하기 쉬우니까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좀 더 지켜보자는 생각은 절대 하지 마세요. 의심스러우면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괜한 걱정이었다면 다행이고 정말 뇌졸중이라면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뇌경색의 골든타임은 증상 발생 후 4시간 30분 이내입니다. 이 시간 내에 혈전용해술을 받으면 예후가 크게 달라집니다. 하지만 병원에 도착해서 검사와 준비하는 시간을 고려하면 실제로는 3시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해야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런 정보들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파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경험하는 일인데요. 올바른 지식을 가진 한 분이 오시면 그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도 덩달아 뇌졸중에 대한 인식이 높아집니다.
71세 최동식 할아버지도 그런 경우입니다. 제가 FAST 체크법을 배운 후 가족들에게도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지난달 아내가 갑자기 말이 어눌해졌을 때 딸이 즉시 알아차리고 119에 신고했어요. 덕분에 조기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올바른 지식의 힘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응급 상황 시 가족의 대처법입니다. 많은 가족들이 당황해서 잘못된 응급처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억지로 물을 먹이지 마세요. 삼킴 기능에 장애가 있을 수 있어 기도로 넘어갈 위험이 있습니다. 둘째, 무리하게 움직이게 하지 마세요. 뇌출혈이 더 악화될 수 있어요. 셋째, 손가락을 따거나 귓볼을 따는 등의 민간요법은 절대 하지 마세요. 의학적 근거가 없을 뿐더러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응급처치는 이렇습니다. 환자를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킨 후 편안한 자세로 눕히세요. 머리와 어깨를 약간 높게 해주는 것이 좋아요. 옷을 느슨하게 하고 기도를 확보한 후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특히 여름철에는 체온 관리도 중요합니다. 너무 차갑게 하면 안 되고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이마와 목 뒤를 가볍게 닦아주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여름철 뇌졸중은 겨울 못지않게 위험하지만 더위 탓으로 오인되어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FAST 체크법으로 조기 발견하고 의심스러우면 즉시 119에 신고하는 것이 생명을 구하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대한 관심이 더 필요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여름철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시고 의사가 처방한 약은 절대 임의로 중단하지 마세요. 특히 혈압약이나 혈전 예방약은 여름철에도 꾸준히 복용해야 합니다. 82세 이순옥 할머니는 꾸준한 약물 복용으로 건강을 지키고 계신 모범적인 사례입니다. 고혈압약을 15년째 빠뜨리지 않고 먹고 있어요. 여름에 땀을 많이 흘려도 약은 꼭 챙겨 먹어요. 그 덕분에 80이 넘어서도 건강하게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 뇌졸중은 예방할 수 있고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 가능한 질병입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더위 탓으로 오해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즉시 병원으로 가세요. 3시간 골든타임을 지키면 치료 효과가 현저히 높아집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대비하세요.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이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이 계신 가정에는 반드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여름 뇌졸중의 위험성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또 다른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뇌졸중 후 재활의 중요성입니다. 77세 조영수 할아버지는 여름 뇌졸중으로 오른쪽 팔다리에 마비가 왔었습니다. 하지만 조기에 재활치료를 시작해서 놀라운 회복을 보여주셨어요. 처음에는 젓가락도 못 들었어요. 화장실도 혼자 못 갔고요. 하지만 의사 선생님이 포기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라고요. 그는 3개월간 꾸준한 재활치료를 받았습니다. 물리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를 병행했죠. 그 결과 1년 후에는 지팡이 없이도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손주들과 공원도 가고 간단한 요리도 해요. 완전히 예전 같지는 않지만 일상생활에는 큰 문제가 없어요. 뇌졸중 재활의 핵심은 시간입니다. 발병 후 6개월 이내가 재활의 골든타임이에요. 이 시기에 집중적인 재활치료를 받으면 기능 회복이 극대화됩니다. 또한 가족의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73세 김은주 할머니의 경우 남편의 헌신적인 돌봄이 회복에 큰 도움이 되었어요. 아내가 뇌졸중으로 쓰러진 후 저도 함께 재활 교육을 받았어요. 집에서도 꾸준히 운동을 도와드렸죠. 혼자서는 힘들어도 함께하니까 포기하지 않더라고요. 김은주 할머니는 현재 보행기의 도움으로 집안에서는 자유롭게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뇌졸중의 위험인자들을 미리 관리하는 것이죠. 첫째, 혈압 관리입니다. 고혈압은 뇌졸중의 가장 큰 위험인자예요. 뇌경색 환자의 60% 이상, 뇌출혈 환자의 7080%가 고혈압을 동반합니다. 둘째, 당뇨병 관리입니다. 뇌졸중 환자의 약 30%에서 당뇨병이 발견됩니다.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면 혈관벽이 손상되어 뇌졸중 위험이 높아져요. 셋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전 형성을 촉진합니다. 과도한 음주도 혈압을 올리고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어요. 넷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하지만 여름철에는 운동 시간을 조절해야 해요. 오전 10시 이전이나 오후 6시 이후 시원한 시간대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80세 박정호 할아버지는 이런 생활 수칙을 지켜서 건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혈압약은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먹어요. 담배는 10년 전에 끊었고 술은 일주일에 한 번 소주 한 잔 정도만 마셔요. 매일 아침 6시에 동네 한 바퀴 걸어요. 그 결과 박정호 할아버지는 80세임에도 불구하고 혈압과 혈당이 모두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수분 섭취가 더욱 중요해요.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미리 물을 마시세요. 하루 8잔 이상이 좋습니다. 또한 에어컨 사용 시 주의사항도 있어요. 실내외 온도차를 5도 이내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차갑게 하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할 수 있거든요. 외출할 때는 모자를 꼭 착용하시고 가능하면 그늘을 이용해서 걸으세요. 직사광선을 오래 받으면 체온이 급상승해서 위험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뇌졸중은 한 번 발생하면 재발 위험이 높아집니다. 첫 뇌졸중 후 1년 내 재발률이 약 10-15%에 달해요. 따라서 한번 뇌졸중을 겪으신 분들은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시고 처방받은 약물을 꾸준히 복용하세요. 74세 이명희 할머니는 5년 전 경미한 뇌경색을 겪은 후 철저한 관리로 재발을 막고 계십니다. 3개월마다 병원에 가서 검사받아요. 혈압약, 혈전 예방약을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먹고 있어요. 덕분에 5년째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 뇌졸중은 무서운 질병이지만 충분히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더위 때문에 방심하기 쉽지만 오히려 더 주의해야 할 시기입니다. FAST 체크법을 기억하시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3시간 골든타임이 여러분과 가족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혈압 관리, 당뇨 관리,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분 섭취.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가장 강력한 뇌졸중 예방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이 계신 가정에는 반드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여름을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